미국 최대 규모로 평가받는 한인 취업 박람회가 코트라 LA 뉴욕 무역관의 공동주최로 열렸습니다. 이번 취업 박람회는 LA 다운타운 JW 매리엇 호텔에서, 뉴욕 취업 박람회는 뉴욕 힐튼 미드타운 호텔에서 공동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한미은행, 한진 인터내셔널, 롯데 첨단소재 등 로컬 한인기업과 한국기업 삼십여 개가 참여해 한인 인재 채용에 나섰습니다.
현재 졸업을 하고 있는 학생들을 위주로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그 중에서 그 비자 스폰이 필요하신 분들, 저희가 비자 스폰 하는 회사들을 꽤 많이 모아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남아서 오피티라든지 에이치원비 스폰이 필요한 학생들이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이번에는 롯데 그냥 주류도 나오고, 롯데 그 첨단 소재도 나오고, 그다음에 엔에이치엔도 나오고, 이렇게 좀 큰 기업들이 많이 나와서 학생들이 반응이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참여한 업체 중 이십여 개의 업체는 취업비자 스폰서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졸업의 달을 맞이하여 한인 유학생들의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사실 직접 에이치알 매니저님들이랑 직접 인터뷰를 할 일이 한 번도 없었어가지고 오늘 진짜 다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되게 새롭고.
기회 자체가 좀 더 좋은 것 같은 게, 원래는 넣고 기다리고 이제 인터뷰 잡히기 기다리고 하는 게 있었는데 여기서 바로 일 대일로 인터뷰를 볼 수 있는 기회도 있고.
특히 이번 취업 박람회는 엘에이와 뉴욕에서 동시에 개최되는 장점을 살려 행사장 내 화상 부스를 설치하고 엘에이 구직자들이 뉴욕의 한인 기업과 원격 화상 면접을 진행 가능케 하였습니다.
그런 것까지 나오나요? 네, 아, 맞습니다. 저희는 어, 여자 그 wholesale.
원격지에 있는 그런 그 학생들을 직접 이렇게 화상으로 한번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는 점에서 구인기업 입장에서는 구직자의 풀을 넓힐 수 있는 거고요. 이제 뉴욕과 엘에이에 있는 큰 규모의 기업들에 지원할 수 있고 면접을 볼 수 있는 그런 그 도전의 기회가 된다는 점에서 좋은 시도라고 이렇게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취업난에 허덕이고 있는 요즘 유학생뿐만 아니라 한인 동포 사회초년생들에게도 취업의 문을 열어주는 좋은 기회가 되었길 바랍니다. 한국티비 남궁솔입니다.